예, 우리 산돌중앙교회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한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성막에 대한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시간, 예, 무려 8개월 동안 8부에 우리 이렇게 성막에 관한 것을 나눴습니다. 우리 그림 한번 볼까요? 예, 첫 번째 그림, 성막이죠, 그죠? 예, 성막에 대해서 다 살펴보았고, 그 다음 그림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예, 성막의 내부에 들어가서 우리가 마지막에 그 언약궤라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이 부분을 하려고 합니다. 예, 우리 한번 그림 세 번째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그럼 언약궤는 어떻게 생겼느냐? 이렇게 생겼습니다. 언약궤는. 예, 하나님께서 큰 상자 하나를 만들라고 명하셨는데 그 상자에는 십계명이 기록된 언약의 돌판이 보관된 상자라 하여 언약궤, 또는 십계명은 곧 법이니 법이 들어가 있는 상자라 하여 법궤라고 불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법궤의 크기는 대략 가로 약 112cm, 그리고 높이는 약 67cm, 간단하게 저 옆에 있는 피아노 의자만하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자는요, 예수님의 인성을 상징하는 조각목, 육신이신 그 조각목을, 그리고 예수님의 신성을 상징하는 금으로 쌓여 있는 상자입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의 또 질문이 생기죠. 왜 예수님은 상자로 자신을 상징하셨는가? 왜 하나님은 예수님을 상징할 때 다른 것으로 많이 상징할 수 있는데 왜 하필 상자였는가? 이 법궤라는 이 예수님이 왜 상자로 상징되었는가를 알려면 이 법궤라는 상자 외에 두 가지 중요한 상자가 더 성경에 있습니다. 그 상자를 살펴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법궤 외에 두 상자, 성경에서 말하는 두 상자를 더 알아보자 이겁니다. 한번 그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보니까 우리가 첫 번째 법궤도 상자죠. 궤가 괴자 괴자를 써서 상자 아닙니까? 그리고 두 번째 상자는 뭘까요? 모세, 바로 어린 모세를 담았던 갈대 상자예요. 모세가 태어날 당시에 애굽왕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 증가를 두려워하여서 남자 영아들을 학살하지 않습니까? 그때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어린 모세를 지키기 위해 갈대 상자에 담아 나일강에 흘려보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어디에 도착하게 돼요? 바로의 공주가 있는 곳에. 그래서 모세는 애굽의 왕자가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시 한번 그림을 보여주시면 세 번째 그림에 보니까 뭐가 되어 있어요? 노아의 방주. 이것도 상자예요. 이거는요, 사실상 일반의 배라고 보기가 어렵죠. 왜? 다른 배들은 노도 있고 돛도 있고 닷도 있는데 이 방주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큰 거대한 상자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한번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예수님을 상징하는 가장 중요한 상징으로 상자를 선택하셨을까요? 바로 구원을 상징하고자 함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구원의 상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의 상자세요. 그래서 우리는 그 안에 있게 된 겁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 성막의 평면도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평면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이 법궤에 여러분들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몇 겹이에요? 세 겹이죠. 최소 세 겹이에요. 지성소까지 하면 네 겹인데 세 겹이죠. 그죠? 여러분들, 요 앞 밖에 있는 울타리, 그리고 그 법궤, 그 성막의 골조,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법궤, 그죠? 다 직사각형이지 않습니까? 지금 삼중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한번 그 다음 그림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아까 울타리는 뭘로 되어 있느냐? 울타리는, 밖에 있는 울타리는 예수님의 육신과 인성을 상징하는 그 조각목으로 되어 있는데 은으로 되어 있어요. 은과 은은 무슨 뜻이냐? 대속과 시련을 상징한다고 했죠. 그리고 심판과 저주를 상징하는 이 놋받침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 못은 다 뭘로 되어 있냐? 놋으로 되어 있어요. 무엇을 상징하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두 번째 그림에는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성막의 골조인데 뭐와 뭐로 되어 있어요? 조각목과 금으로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사람이시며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지키고 있다는 의미예요. 밖에는 바로 예수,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안에는 또 누가? 부활하신 예수께서. 그리고 법궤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을 상징하는 조각목과 금으로 된 상자인데 여기 안에 여러분들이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상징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지키고 지키고 지키신다라는 거예요. 그 더 놀라운 것은요, 여러분들, 우리 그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저 법궤는요, 법궤 위에 저 뚜껑에 이름이 따로 있어요. 저 법궤 이름이 뭐냐? 속죄소입니다. 속죄소. 여기에는요, 매년 염소의 피가 뿌려져요. 그러면 이 피를 닦으냐? 안 닦아요. 그러니까 이 속죄소 위에는 피가 굳어지고 굳어져서 계속 피가 묻어 있는 거예요. 무엇을 상징합니까? 예수 피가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고 지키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은 보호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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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이걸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아, 주님의 지독한 사랑. 여러분들과 제가 받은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독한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 정도가 심하다는 뜻이 있어요. 피조물을 향해서 정말 정도가 심한 사랑 아닙니까? 우리를 사랑하고 애지중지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이 성막이라는 뜻입니다. 정말 피조물을 향해 너무나 정도가 심한 사랑을 우리가 받고 있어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무슨 걱정, 근심이 있으랴가 절로 나오는 부분이 아닙니까?
제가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 라는 말을 어릴 때 들었을 때, 또 청년 시절에 들었을 때, 철이 없던 시절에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럴 때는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아십니까? 아, 이 예수님과 세상 사이에서 어떻게 좀 살아볼까라는 것을 연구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다시 말해서 세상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는, 어차피 예수님께서 날 사랑하신다고 하시니까, 예? 예, 좀 막 살면서 어떻게 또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이런 거를 연구를 했어요. 그런데 성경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의 이 지독한 사랑을 알면 알수록, 이 사랑과 용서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지금은 어떤 마음이 드는 줄 아십니까? 주님, 제가 뭐라고 그렇게 사랑하십니까? 여전히 죄인이고 배은망덕하기가 그지없는 저에게 왜 이렇게까지 하십니까? 아, 좋습니다. 제가 졌습니다. 제가 졌습니다. 저도 이제 인생 살면서 주님과 함께 발걸음 한번 제대로 맞춰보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나오더라고요. 저를 사용하옵소서. 주께서 저의 능력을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저에게 원하시는 최대치로 저를 사용하시고 저와 동행하옵소서 라는 기도 제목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기도 제목 한번 1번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우리 1번만 읽으시면 돼요. 1번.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의 사랑과 용서를 깊이 알아 죄를 버리고 주님만을 위해 살게 하옵소서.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을 알면 알수록, 그 깊이가 더하면 더할수록 우리는 어떻게 된다? 죄를 버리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 있어요. 자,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그 법궤라는 상자 안에 있다고 했어요. 상징적으로. 근데 이 속죄소라는 뚜껑이 그 위에 덮고 있다고 했어요. 우리 한번 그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속죄소라는 뚜껑이. 그럼 그래도 한번 말씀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과연 속죄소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는지. 그래서 우리 성경 구절 한번 읽어보자 이겁니다. 17절은 제가 읽을 테니까 18절은 성도님들 읽어주시면 돼요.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그 다음 그룹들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이거 무슨 뜻이냐? 그룹이라는 건요, 굉장히 그 무시무시한 강력한 천사를 말을 해요. 그 천사가 그 위에 탁 속죄소 위에 있다는 거예요. 그 속죄소 위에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요렇게 된 요 경배하는 그 위에 누가 계시는 거예요? 보이지 아니하신 하나님의 영이. 그러니까 보좌예요, 보좌, 보좌. 예, 그 다음 우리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어라. 그죠? 속죄소와 궤를 따로 나누지 않습니까?
즉 예수님의 피 덕분에 우리가 누구의 통치를 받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너무나 귀한 일 아닙니까? 모든 종교의 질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어떻게 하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이 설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죄인이 설 수 있는가? 우리는 구원의 상자이며 속죄소이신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 통치를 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보좌 앞에 우리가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그 거룩한 통치를 우리가 받게 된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럼 이 상자 안에 무엇이 들었냐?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 세 가지를 살펴보자 이거예요. 자, 우리 히브리서 9장 4절 제가 읽겠습니다. 금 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죠? 언약궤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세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다시 말해서 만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또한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러니까 십계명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첫 번째, 그 다음 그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 그 상자 안에는 세 가지, 만나 항아리, 십계명 돌판, 아론의 쌍난 지팡이. 이 세 가지를 우리 순서대로 알아보자 이거예요. 우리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가 들어있는데, 만나는 무슨 뜻이 있을까요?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양식이죠. 안식일을 제외하고 매일같이 이스라엘 진영에 내린 게 바로 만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로 이것으로 무엇을 만들었어요? 떡을 만들어 먹었어요. 주식이에요, 주식. 다시 말해서 밥이에요, 밥. 예수님은 자신을 무엇이라고 말씀하시죠? 우리 요한복음 6장 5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살아있는 떡이라는 거예요. 만나를 상징하죠. 계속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즉 이 만나는 누굴 상징해요? 하늘에서 내려올 영생하는 떡이신 예수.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다시 말해서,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만나는 매일 내렸다고 했어요. 안식일을 제외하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매일 먹어야 할 양식은 누구다? 예수님인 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6장 55절에도 비슷한 말씀을 하시죠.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아멘. 여러분들, 양식과 음료는 하루만 먹으면 안 되죠? 매일 먹어야 되죠? 그러면 성도가 이런 질문을 하시죠. 목사님, 그러면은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먹어야 됩니까? 예수님을 먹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저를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기를 이렇게 두드리면서 주님은 나의 구세주. 이 고백이 바로 예수를 먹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나의 주인. 주님처럼 기도자로, 주님처럼 전도자로, 주님처럼 예배자로, 주님처럼 말씀을 사모하면서, 예, 다들 센스가 있으셔서 잘 이렇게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을 성도가 먹는 방법이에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으로 나를 채우는 거예요. 주님처럼 또 사랑을 실천하면서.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먹는 거예요. 그러한 의미에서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충분히 양식 삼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마귀 사탄의 전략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무엇이냐? 여러분들을 예수님을 제외한 온갖 잡다한 것으로 채우게 하는 게 목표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사단의 전략은 너무나 명확해요. 우리가 알면서도 당해요. 사단의 전략은 무엇이냐? 여러분들을 예수님을 제외한 온갖 잡다한 것으로 채우게 하는 게 목표예요. 이런 미국의 최신 속담에 이 말이 있어요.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저 영어 잘 못하지만 garbage in, garbage out이란 말이 있어요. garbage는 쓰레기거든요. 다시 말해서 쓰레기가 들어가면 쓰레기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쓰레기로 우리 자신을 채우면 뭐가 나온다? 쓰레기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요즘 시대 정말 두렵지 않습니까? 다음 시대 참 저는 우리 다음 세대 보면 너무 걱정이 많아요. 왜 그렇습니까? 과거 때보다 우리를 예수님 외에 다른 것으로 채울 게 많아요, 적어요? 너무 많지 않습니까 지금? 유튜브, 그죠? 뭐 넷플릭스와 같은 OTT, 온라인 게임, 셀 수 없는 가수와 연예인들 얼마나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무엇으로 채우냐는 것은 그래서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성경도 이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경고를 하죠. 뭐라고 경고를 합니까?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말씀 로마서 8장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이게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든다고 6절에 나와요. 우리 그 다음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봐야 돼요. 영적 양식은 일주일에 한 번이면 족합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또는 3일에 한 번이면 족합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법궤에 들어간 만나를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선언하십니다. 뭐라고? 만나를 매일 거두어 먹은 것처럼 매일 말씀을 먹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양식 삼아 자신을 매일같이 예수님으로 채워 자신을 살리고 구원의 영향력, 선한 영향력 끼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는 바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두 번째 기도 제목 볼까요? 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2번만 읽으시면 돼요. 시작. 만나를 생각하며 예수님으로 내 자신을 매일 채우게 하옵소서. 아멘. 예.
자, 우리 이제 십계명 두 번째 그림 한번 보여주세요. 이제 두 번째 뭐가 들어가 있죠? 십계명 돌판이 들어가 있어요. 십계명의 내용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읽어봐야 되겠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십계명을 잊고 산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1계명부터 3계명은, 4계명은 누구에 대한 것? 하나님 사랑에 대한 계명이에요. 한번 제가 읽을 테니까 우리 교대로 한번 읽어보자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있는 것이나 말고, 그죠? 그 다음 5절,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아멘. 제가요 보통 이렇게 말하면 돼요. 원래 그냥 4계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되거든요. 1계명부터 4계명 아시죠? 하나님 사랑 다 아세요. 하지만 제가 이걸 읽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1계명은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거죠. 두 번째 계명은 우상 섬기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자, 이게 너무나 중요해요. 저는요 너무 놀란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최근에 깜짝 놀란 통계를, 우리 기독교인과 관련된 크리스찬과 관련된 아주 깜짝 놀라는 통계를 보고 지금 제가 읽은 거예요, 이 말씀을. 왜 그러냐? 한국교회 트렌드 2026이라는 책이 나왔어요. 2025년부터 5월에서 6월에 걸쳐 성도 5,000명을 대상으로 60개 선교단체를 대상으로 통계조사를 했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전체 목사님들 숫자가 몇 명이나 될 것 같습니까? 10만 정도가 되신다고 합니다. 10만 정도가. 그런데 그거의 8배인 종교인들이 있어요. 누굴까요? 무당들. 무속인들이 80만 명이래요. 그러니까 일반 국민의 절반은 무당을 찾아가 본 경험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정말 그 다음이 믿지 못할 통계 내용인데, 무당을 찾아가는 기독교인이 기독교인의 5분의 1이랍니다. 무당을 찾아가는 기독교인들이 5분의 1이라고요. 무당을 찾아간 이유를 물어봤는데 평안을 주기 때문이랍니다. 그 귀신이 무슨 평안을 준다고 거길 쫓아갑니까 도대체? 이 통계가 아무리 과장됐다 할지라도 10분의 1은 갔다 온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 갔다 오는 사람 중에 절반은 또 죄책감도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너무 무서운 통계 아닙니까?
하나님의 다른 신을 두는 행동 아닙니까? 그것이 바로 우상을 두는 행위 아닙니까? 1계명, 2계명을 바로 어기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상에 대한 2계명을 말씀하시면서 저주가 몇 대까지? 3, 4대 이른다 했습니다. 우상을 섬기지 않는 그 가문에게는요 1000대까지 복을 주신다 하셨어요. 그러니까 나 하나 죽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다음 세대까지 죽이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 떨림이 왔습니다. 우리 성도 한 명 한 명이 정말 일당백을 상대해야 될지도 몰라요. 여러분들, 그리고 5계명부터 10계명이 무엇입니까? 우리 5계명부터 10계명도 한번 읽어볼까요? 12절 제가 읽을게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간음하지 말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아멘. 바로 사람에 대한 계명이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인데 특히 이 마지막 계명은 뭡니까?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 우리 그 그리스도인들이 비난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 거짓말 많이 해서거든요. 크고 작은 거짓말을 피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보면은 여기서 특징이 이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의 특징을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부모 공경을 제외하고 모두 뭐라고 끝나요? 하지 말라라고 끝나요. 무슨 얘기입니까? 성경에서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을 잘해주는 것이 먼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성경에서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잘해주는 게 먼저가 아니에요. 당연히 친절해야 되죠. 존중해야 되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참된 존중은 뭐냐면은 잘해주는 게 먼저가 아니라 이웃을 사랑한다면 우선 이웃을 향해서 존중으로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누군가를 대할 때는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먼저 하지 말고, 아무리 뭐 내가 좋다고 친절하면 뭐합니까? 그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내 친절을 안 받아줘? 이런 분들은 없으시죠? 예? 예. 바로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사랑의 시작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우리 세 번째 한번 볼까요? 세 번째, 아론의 싹난 지팡이. 예, 우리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민수기 17장 8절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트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아멘. 무슨 얘기입니까? 지팡이는 생명이 없죠. 근데 이 생명 없는 지팡이에 뭐가 났어요? 싹이 나고 심지어 열매를 맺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부활을 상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주 안을 상징하는, 다시 말해서 이 언약궤는 주 안을 상징하는데, 이 주 안을 상징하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여러분들 모두 어느 누구 예외 없이 부활의 증인인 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부활의 증인입니다. 부활의 증인이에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믿어야지 구원을 받아요. 세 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 보니까 뭘 믿어야 돼요? 주 예수, 그렇죠? 왕이신 예수를 믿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의 인도를 따라야 돼요? 예수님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 주인은 누구시다? 예수님이란 믿음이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해서 두 번째는 뭡니까? 예수, 구세주. 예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시다 아닙니까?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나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의 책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음을 믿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뭡니까? 부활을 믿는 믿음이에요. 이 말씀이 너무 중요해요. 우리 로마서 10장 9절. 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그죠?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다시 말해서 뭘 믿으라는 거예요? 부활을 믿는 자에게. 그 다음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다시 말해서 우리는 이 부활의 증인이어야 돼요. 이 부활의 증인이 된다라는 건요, 그냥 말로만 아닙니다. 부활 소망을 가지고 산다는 뜻이에요. 이 세상 것이 싫어지고 누가 점점 좋아진다? 예수님. 그냥 부활 소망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하늘 바라보면 너무 좋고, 하늘에 계신 그 크신 은혜, 하나님 바라보면 너무 좋고, 이 세상 점점 바라볼수록 재미없고 기쁨을 주지 않고 오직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하는 모습이 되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렇게 성막을 다 살펴보았습니다. 예. 8편의 설교 동안에 정말 성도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고 참 이 성막에 대한 내용들을 기억하셔서 예수님 묵상하는데 크나큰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는 바입니다.